따다구 딱따구 따도 가잖아. 동, 동, 따구, 따구, 동. 이게 기본박이야. 이게. 계산소사. 근데 동, 동, 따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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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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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 노래에 따라서 이런 장단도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. 똑같은 세마트인데 이제 가락이지, 가락. 이런 것들. 노래에 따라서 가락이 이제 하나씩 들어가야 맛이 나지. 진도아리랑도 가락이 들어가야지. 가락이 안 들어가면 맛이 안 나잖아. 막 원박 맞아. 궁손만 띄었어. 궁손만 똑같아요. 가락 저기는 동, 동, 땅, 땅, 따당, 땅, 땅, 딱이요. 이렇게 가. 응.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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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, 땅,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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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 노래에 따라서 다 장단이 들어간단 말이야. 가락이. 좀 치면은 이제 재밌을 판이요. 치고 이제 노래 부르면, 치면서 노래 부르면 재밌을 판이에요. 내가 치면서 내가 노래 부르면 또 재밌는 때가 있어. 배워놓으면 좋지. 이거는 우리 선생님 그러시더라고. 돌아가신 우리 선생님 하시는 말씀이, 민요장구는 배워놓으면은 늙어서 방에 앉아 있어도 이것만 갖고 노를 수 있대요.
혼자서.
예. 농악은 뛰어야 되잖아. 여럿이 함께 뛰어야 되니까 못 하는데 숨차서 못 오고, 소리도 근다 그래요. 소리도 나이 먹으면 못 온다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배워놓으면은 이건 다 셔먹는 장구더라고. 죽을 때까지 셔먹을 수 있는 게 민요장구라고. 민요장구. 근데 어렵다고 장구가. 나도 농땡이.
이건 어렵네.
예.
가락이 어려워.
한 가락으로만 때려주는 게 아니라 원박만 배우는데 원박도 원박이지만 한 장단으로만 못 때려주잖아. 중중머리 있지. 중중머리 있지, 굿거리 있지, 중머리 있지, 세마치 있지, 자진머리 있지. 많아 이게. 자진육자백이 있지. 자진육자백의 장단은 좀 어렵지. 엄머리도 들어가는 것은 엄머리도 들어가잖아. 엄머리도 있잖아. 이게 힘들어. 이것이 엄청 힘들어. 야, 꽃사시오도 꽃사시오 이게 기본 장단이란 말이야. 근데 꽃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시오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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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지도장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 팔러 나왔소. 붉은 꽃 파란 꽃 좋은 것도 하얀 꽃 세자세계 연분홍 울고불고 아롱다롱 꽃사시오 꽃사 꽃을 하시오 꽃을 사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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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도 기뻐라. 이거 자진머리요. 이게 조금 말하자면은 이건 기본 장단인데 이거는 따드락 들어가잖아. 따드락 딱 합딱 딱이요. 똥 따드락 딱 딱 똥 딱 딱 따드락 다 들어가. 이거 따드락이잖아 지금. 합 따드락 딱 합 딱 딱이요.
합따드락딱 합따.
따드락 딱 합 딱 똥 도랑 똥 도랑 딱 합 따드락 딱 합 딱 딱이요.
우리 합따궁따 합따궁따 안에 합따하고 그냥 따르
따드락. 근데
따드락.
이게 기본 장단이란 말이야.
근데 따드락.
덩따궁따 덩따따궁따기 기본 장단이야 이게. 근데 거기다 땅 합 따드락따 합 따드락이 들어가잖아 이놈은.
예, 근데 아, 합따하고 따드락이 한번.
합 따드락따 합 따궁따기요.
아,
이게 합 따궁따기 해야 되는데 여기 두 번째 따드락이 들어간다고.
합따가 아니라 합따드락. 아, 그냥 합따드락.
따드락따 따궁따기요.
합따드락 합궁따.
합따궁딱 합따궁딱을 합따드락딱 합따궁딱으로 간다고.
따드락이 한 번 들어간다는 거죠.
가운데. 자, 합따궁딱 이게 합따 따에 따에 따드락이 들어간다고.
가운데. 예, 예.
따드락딱 합따궁딱이요.
아,
그렇게 들어간다고. 이제 장단을 잘 때리면 이렇게 가지.
중간에.
이렇게 합따드락딱 합따궁딱으로.
음,
똥따궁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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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따궁따기요. 이게 기본 장단이다 말이야. 합따궁따 합따궁따. 자, 기존 노래에서는 이렇게 배웠잖아.
예.
그지? 합따궁따 합따궁따 이게 한 적이요.
합따따.
대삼 소삼이요. 합따궁딱은 대삼, 합딱따궁딱은 소삼이요. 원래 이렇게 가야 해요. 대삼 소삼.
합따.
똥따궁따 똥따궁따기요. 이렇게 가야 해요.
근데 왜 우리는 그렇게 안
그렇게 해도 다 맞아. 다 맞아.
근데 중간에 이거를 빼먹으니까 재미는 없지.
응, 응.
지금.
아니, 배우는 입장에 이렇게 가요. 꽃 사시오, 꽃 으시오 고추를 사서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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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기마는 다 맞아. 배삼만 때려도 다 맞아. 근데 원래는 다 소삼도 있다 그 말이지.
네네.
소삼.